안녕하세요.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도봉구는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도시숲 건강여행을 진행합니다. 도봉구가 초안산 근린공원 내 세대 공감공원과 잣나무 숲에서 일상에 지친 주민들을 위한 산림치유 프로그램인 도시숲 건강여행을 진행합니다. 도봉구는 지난 오월 십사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노인복지센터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제일 기 도시숲 건강여행을 시범 운영한 결과 참여자 대부분이 건강상태 증진, 우울감 및 스트레스 감소 등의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도봉구는 제이 기 도시숲 건강여행을 본격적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도시숲 건강여행은 각 기수별로 사 회로 진행되는 장기 프로그램과 일 회로 진행되는 단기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.